자, 진동수 F를 하나 더 추가를 할게요. 람다 1, 2 람다 1, 2 람다 1, 2 람다 1, 람다 1이네요. 그럼 진동수의 비율이 2, 1, 1이죠. 진동수의 비율이 2, 1, 1. 그 다음 여기는 람다 제로니까 진동수의 비율을 쓸 수가 없는 상황인데, 자, 진동수 F1짜리를 넣어도 방출이 돼요. 근데 방출이 안 됐다는 얘기는 이 값은 1보다는 커요, 작아요? 작을 거예요. 그죠? 자, 진동수 이걸 쏘면은 방출돼요. 진동수 2배짜리를 쏘면은 무조건 방출돼요. 진동수 더 커졌으니까 당연히 방출될 거고요. 방출이 안 됐다는 건 진동수는 줄어들었다는 얘기예요. 그럼 1보다 작겠죠? 그냥 아무 숫자나 씁시다. 뭐 0.8 이런 식으로 아무 숫자나 씁시다. 자, 기형은 방출되면 이용한다. 맞고요. 그 다음에 람다 제로랑 람다 1을 비교를 해야 되는데, 람다 제로랑 람다 1을 비교하면은 진동수가 작은 게 파장이 더 긴 거죠. 람다 제로가 파장이 더 긴 겁니다. 니은 거지. 단위 시간당 방출되는 광전자수는 방출이 됐다면 광자수랑 1대1 대응을 하게 돼요. 광자수는 빛의 뭐라고 했어요? 세기라고 했죠. 빛의 세기가 지금 3가 더 큰 거 맞네요. 그죠? 빛의 세기를 I라는 문자를 쓰는 까닭이 뭐냐면은 intensity, 강도라는 표현이에요.